고등부 Remnant 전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 고등부 예배 메시지 10분 요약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주 메시지 미리 본 루디아였죠. 사도행전 16장 11절에서 15절까지 바울이 루디아를 만난 장면을 가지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이번 주의 메시지를 가지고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루디아가 미리 본 것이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루디아를 미리 본 사람이었어요. 바울이죠. 바울이 무엇을 했길래 루디아 같은 예비된 제자를 찾을 수 있었느냐, 무엇을 했길래 미리 볼 수 있었느냐, 이것을 오늘 우리가 붙잡는 겁니다. 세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아무도 볼 수 없는 것을 봤다. 어떤 비밀? 아무도 가질 수 없는 것을 가졌다. 이게 뭡니까? 복음의 비밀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복음의 비밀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그분이 부활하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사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모든 문제 해결자신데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생의 모든 문제를 완전히 끝내셨다. 이 사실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이 복음을 가지고 현장에서 살아남는 비밀, 영적인 사실, 영적인 비밀을 보는 겁니다. 우리 현장에서 누릴 수 있는 7가지 대흐름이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건 뭡니까? 우리에게 주신 신분과 권세, 이것이 우리가 누릴 비밀이죠. 그 다음에 현장에서 살아남는 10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도 살아남는 10가지 비밀. 혼자서도 살아남는 독립이죠. 자립이죠. 영적인 사실을 보는 거죠. 반대로 보는 거죠. 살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위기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재창조의 응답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거예요. 영적 서밋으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어떻게 됩니까? 사막 같은 황무지 같은 현장을 살리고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절대를 이루는 거죠. 지금 빨리 10가지 이야기했습니다. 요 10가지 비밀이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도 살아남는 비밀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10가지 발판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5가지 확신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또 무엇을 주셨습니까? 현장에서 살아남고 현장을 흐름을 바꾸는 9가지 흐름의 내용을 주셨습니다. 이걸 가지고 62가지 삶을 누리는 가운데 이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예배의 비밀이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예배 성공하고 현장을 살리고 시대를 살리는 것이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비밀이었어요. 복음의 비밀을 가진 자, 영적인 비밀을 본 자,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 아무도 갈 수 없는 곳으로 가게 하시는 거죠. 그게 강대국입니다. 237개 나라와 5천 종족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요 강대국을 살리도록 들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를 봤잖아요. 로마를 보고 이 시대에 살릴 응답의 열쇠를 찾아내는 거죠. 그러면 그 로마가 어떤 상태에 있느냐? 로마와 같은 강대국이 어떤 문제에 시달리고 있고 어떤 답이 필요한지 이것을 제대로 본 것입니다. 이 비밀을 복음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 현장에서 살아남는 비밀을 누리고 있는 사람, 비밀을 본 사람, 그 사람을 아무도 갈 수 없는 곳으로 가게 하신다.
요 아무도 가질 수 없는 것을 가지고 아무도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아무도 갈 수 없는 곳으로 가는 이 사람에게 하나님은 루디아 같은 예비된 절대 제자를 붙이시는 거죠. 루디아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완전 예비된 전도 제자 산업인이었잖아요. 그 지역을 살릴 수 있는 예비된 전도제자 산업인 루디아를 어떻게 해서 만났습니까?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0절, 문제 가운데서 문이 막혔을 때 그 문제 가운데서 집중해서 기도하는데, 깊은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응답의 문을 여시잖아요. 새로운 문을 여시죠. 우리가 생각할 수 없고 우리가 계획하지 못했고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하나님만이 여시는 새로운 현장, 새로운 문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로 들어갔더니 어딥니까? 마게도냐라는 현장이잖아요. 유럽을 살릴 마게도냐, 그 마게도냐와 마게도냐의 첫 성인 빌립보, 이 현장을 파고 들어갔더니 완전 예비된 성령 인도 속에서의 만남을 통해서 루디아를 찾아내고 이 루디아의 집이 오픈돼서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루디아는 자기 집을 열고 바울과 제자들을 맞아들여서 여기에서 전도운동 하시라 이랬더니 그 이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그 지역의 우상 문화를 바꾸고 많은 병든 사람을 치유하는 역사가 일어났죠. 귀신 들린 여종이 복음받고 치유되고 살아나잖아요. 갈급한 사람 간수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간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찾아지죠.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 빌립보 지역을 살리고 계속해서 바울을 도울 수 있는 빌립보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여기에서 벌어졌다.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미리 볼 수 있는 영적인 상태를 우리가 가져야 되겠죠. 그렇다면 모든 것이 준비되었는데 이 모든 것을 어떻게 내가 찾아서 현장에서 누릴 수 있느냐? 나의 영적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바울이 루디아를 만나고 또 빌립보 안에서 응답받은 내용들을 보니까 전부 영적인 시스템과 관계가 있더라. 뭐 뭐 있었습니까? 문이 막혔을 때 깊은 기도할 수 있는 비밀이 있었죠. 그리고 빌립보 들어가서 뭐 했습니까? 기도처를 찾았어요. 기도처를 찾는다. 정시기도의 비밀과 규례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무시로 계속 기도하면서 24시 기도하면서 다니다가 귀신 들린 사람을 봤을 때 영적인 권세를 가지고 흑암을 꺾어버린 것입니다. 영권 사용하는 기도죠. 그리고 찬양하면서 기도했어요. 뭘 한 겁니까? 예배 기도에 승리한 거죠. 이 답을 우리가 현장에서 가지고 누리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영적 시스템을 가진 사람에게 루디아 같은 완전 예비된 전도 제자를 붙여주실 것이다. 오늘 우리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예비된 제자, 예비된 만남, 예비된 전도의 문들을 열게 하실 것인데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로마까지 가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전 준비하셨다. 모든 것을 준비하셨다. 그래서 이것을 보고 여호와 이레라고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렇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준비하셨는데 지역도 장소도 제자도 사건도, 그래서 전도운동할 수 있는 지속할 시스템도 전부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다. 이것을 여러분 앞으로 평생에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언제요? 복음의 비밀을 가지고 영적인 비밀을 보고 누리고 현장에서 아무도 볼 수 없는 것을 보고 강대국 살리러 들어가야 될 이유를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은 여러분을 이렇게 사용하시기로 작정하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로 이 사실을 누리고 집중하면 승리할 것입니다. 1부 예배 때 부활의 증거와 증인 이렇게 말씀을 주셨죠. 2부 예배 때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하라고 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그 내용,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비밀을 가지고 사도행전 1장 14절 속으로 들어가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보좌에서의 비밀과 지금도 계속 일어나고 있는 영적인 사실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여호와를 영원히 찬양해야 할 영원전의 이유와 오늘의 이유와 미래의 이유를 붙잡고 예배 기도에 성공하는 가운데 영적 시스템 속에서 미리 보는 응답을 여러분이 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비된 루디아 같은 제자를 찾아내고 또 루디아가 자기 지역에서 일어날 전도운동을 보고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었던 것처럼 미리 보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드리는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주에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오니 모든 렘넌트들에게 나의 영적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실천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이번 주에 주시는 말씀 속에서 나의 미션을 찾고 도전해야 되겠는데 이번 주에 우리 렘넌트들이 빠짐없이 기도처를 찾고 기도 시간을 정하여 주님 바라보는 가운데 영적 서밋으로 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운동 방해하는 모든 지역의 역사는, 현장의 역사는 흑암의 문화와 저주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결박되어 떠나가게 하옵시고, 영적으로 병든 많은 사람이 치유되며 갈급한 자가 복음받고 살아나는 축복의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현장에 완전히 예비하신 루디아 같은 절대 제자를 찾는 우리 모든 렘넌트와 전도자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